<laughs> 짜잔. 뭔가 아직까지는 뭔가 없어 보이긴 하지만 <laughs> 몸통단 다 뜨고 여기 밑에 고무단만 남아있어요. 고무단만 딱 뜨면 이제 팔 뜨면 되고 단추를 달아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모르겠어요. 이전에 떴던 게 확연히 오래 걸려서 그런가 빨리 뜬 것 같은 그런, <laughs> 그런 느낌이네요. 뭔가 아직까지는 <laughs> 비루해 보이지만 딱 지금 시기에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얼른 떠야 되겠어요. 제가 요즘에 성격이 매우 안 좋아진 것 같아서 <laughs> 구입한 책이에요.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 제가 원래 조금 기분파이기는 한데 이게 약간 스스로가 감정이 통제가 안 된다는 생각이 드니까 뭔가 되게 자괴감이 든다고 해야 할까요? 어떤 느낌이냐면 어떤 플랜을 세웠는데 내가 그걸 결국엔 해내지 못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 하루를 어떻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감정대로 살까라는 걸 고민하는 사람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항상 생각을 하면서도 사람이니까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그럴 때가 되게 있잖아요. 근데 특히나 요즘에 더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좀 있었어요. 이유 없이 들어야만 하는 짜증, 사람들의 짜증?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코로나랑도 관련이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 사람들이 되게 화가 많아졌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도 포함해가지고. 평소 같으면은 음, 딱히 그냥 지나쳐도 될 수 있을 만한 일이고 뭔가 누구나 다 다른 사람한테, 특히 모르는 사-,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짜증을 쉽게 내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쉬워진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유난히 드는 하루하루였어요. 근데 그게 저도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을, 어, 갖게 됐었거든요. 일단 내 기분이 상하는 건 어쨌든 제 손해인 거고 참지 못한 건 어쨌든 제 주관에서 실패한 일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전보다 안 되는 것 같아서 어, 이거는 약간 진지하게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문제다라는 생각에 이것저것 책을 찾다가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라는 제목을 보게 되었어요. 부제가 되게 공감이 됐었거든요. 이렇게 부제를 보시면은 기분 따라 행동하다 손해보는 당신을 위한 심리 수업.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떤 이유에든지 상관없어요. 그냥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떤 사람이 나한테, 어떤 상황이 나한테 기분 나쁘게 했어. 짜증이 나게 했어. 정, 그거에 대한 짜증은 정당해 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라도 어쨌든 손해는 내가 보는 거거든요. 어쨌든 그 손해는 나인 거예요. 그게 싫더라고요. 뭔가 굉장한 고찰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되게 심플한 이야기죠. 나만 손해다. 근데 그 컨트롤이 스스로가 안 된다고 느껴졌어요. 성격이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샀습니다. <laughs> 재밌게 읽고 있어요. 공감이 갔어요. 프롤로그부터. 이 책을 이미 선택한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뭔가 평소에 생각을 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안심해도 좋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다른 사람들을 마음에 상하게 하는 사람들은 애초에 이 책을 집지 않죠. 어, 그런 부분에서 이 책은 약간 내 자신을 위해서 읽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저는 네, 해석을 했습니다. 내 기분에 대한 책임은 내 책임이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가 나와요. 다른 사람 또한 내 감정을 모를 권리가 있다. 나 또한 그 사람의 감정을 몰라도 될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거에서 되게 공감을 많이 했어요. 이 사람이 뭔가 나한테 짜증을 하는 감정을 내. 그건 난 그냥 지나쳐도 되는 권리가 있는 거죠. 그것 때문에 괜히 내가 기분 나쁠 필요가 없는. 이게 되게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사실 되게 심플하게 얘기하지만 엄청 어려운 부분인데 명제같이 이렇게 읽기, 읽으니까 개념적인 부분으로 다가오니까 오히려 더 이거를 내 걸로 만들기가 좀 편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걸 한 번에 읽고 싶지 않아서 챕터의 안에 있는 부제별로 읽고 있어요. 오늘은 지적받았을 때 당황하지 않고 웃으며 대처하는 법을 읽을 거예요. 음, 재밌겠군. 너무 많다, 고기가. <laughs> 아, 이렇게 많은지 몰랐는데. 아, 미치겠네. 고기 환장한 사람 같잖아.
너무 예쁘죠? 개복숭아. 이거 안 쓴 숟가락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이게 진짜 별거 없는데 냉동으로 사놓고 구워서 그냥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낫또에다가 항상 먹어버릇하니까 <clears throat> 그냥 먹으면은 조금 낯설어요, <laughs> 이제. 뭘 먹어도 그냥 낫또 올려가지고 다 먹어요. 으악! 우와, 맛이 없다! 아, 아, 맛이 없구나. 아, 끝맛은 맛있는데 이거 뭐 어, 어디 건지 말씀드리면 너무 제가 대놓고 맛이 없다 그래가지고. <laughs> 편의점에서 그 있잖아요. 이렇게 딱 아메리카노 통으로 이렇게 파는 거. 원래는 제가 저희가 이제 저 기계가 있는데 캡슐을 못 썼어요. 근데 캡슐을 거의 백화점 가서 사는 편인데 시간이 없어서 가-, 도저히 갈 시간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그렇게 편의점에서 파는 거? 근데 처음 먹어보는 브랜드로 샀는데 끝에 향이 약간 사탕, 사탕향 같은, 사, 커피 맛 사탕향 같은 느낌이에요. 아유, 근데 난 처음은 아유 어떡하지? 정이 안 가는데? <laughs> 그냥 물을 좀, 물을 좀 더 탈 걸 그랬나? 자, 이제 또 열심히 얘를 또 떠야 되겠죠? 딱 호딱 뜨자, 호딱 뜨자. 지금 팔을 열심히 떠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뭔가 계속 겉뜨기로만 뜨는 패턴이다 보니까 엄청 빨리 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거 여름 서머 티셔츠 할 때 이미 시작을 했던 디자인이어가지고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아요. 약간 길이가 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짧게 나와가지고 나중에 완성을 했을 때 조금 팔 다 떠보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몸통 길이가 저한테 너무 짧다 그러면 다시 수정을 해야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요. 마무리하기 전에 막 바지 입고 버클라인 다 확인해보고 했는데도 약간 좀 이렇게 입고 앉았을 때 말려 올라갈 때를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거를 생각을 안 하고 마무리를 해가지고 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밑에 부분이 지금 이 정도 이렇게 단위로 완성이 됐는데 음, 모르겠어. 약간 눈으로 보기에는 약간 짧아 보이는 느낌인데 이게 브이넥이다 보니까 더 앞에가 짧아 보이는 걸 수도 있긴 하거든요. 일단 쭉 떠봐야겠어요. 여러분, 저 지금 팔 이렇게 떠놨거든요. 이렇게 좀 넓죠, 통이. 이것도 줄인 건데 여기 팔을 조금 어, 넓게 떴더라고요. 단수, 코수 계산했을 때, 게이지 계산할 때 그렇게 차이가 없어서 저는 그냥 그대로 했는데 그렇게 차이 없던 정도가 아니고 거의 한 영 점 삼? 그 정도 차이여서 그냥 동일하게 진행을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다른 실을 사용했다 보니까 당연하게 너무 딱 붙는 걸 원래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 그래서 이 정도 괜찮기는 한데 어, 여기 팔이 조금 넓게 나왔어요. 생각한 것보다. 이 가디건은 퍼프 소매로 되기를 원치를 않았고 또 요즘엔 또 스타일이 약간 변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일부러 확 줄이지 않고 한 열 코 정도만 줄이고 그냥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입어봤을 때 이렇게 팔을 이렇게 올렸을 때 살짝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마무리를 해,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다른 한쪽 마저 뜨기 시작을 했는데 엄청 공포, 공포스러운 상황은 뭐냐면 실이 이만큼 남았습니다. 어떨 것 같아요? 저 괜찮을까요? 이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이게 가디건이다 보니까 팔 뜨고 단추 달꽃이랑 해서 밴드를 만들어야 돼요, 이쪽에. 그래서 거기까지 될지도 잘 모르겠어요. 하, 되길 바래야 돼요. 어, 처음으로 뜨는 거면은 막 당황해가지고 팔 그냥 내가 원하는 길이가 아닌데도 막 불안해가지고 그냥 짧게 끝내고 대충 <laughs> 타협해서 끝내고 이랬을 텐데 아유, 뭐, 네. 그렇게 할 바에는 그냥 원하는 데까지 뜨고 이 컬러랑 이 실이 내년 봄에 나오거든요. 나온다고 해도 또 같은 컬러감으로 나올지 뭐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원하는 대로 해보자 하고, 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팔 길이를 타협하지 않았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 이 팔 뜰 때 촬영을 못했던 게 뜨면서 제가 원하는 방향을 맞추다 보니까 계산이 필요했어요. 그러면 막 촬영하면서 하면은 도저히 혼자 막 생각을 하면서 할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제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는 실력이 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얘부터 맞춰놓고 똑같이만 뜨면 되니까 똑같이 틀 뜰 때 여러분한테 중간 상황을 보고해드리자 이런 생각에 얼른 얘부터 했습니다. 뭐 모자르면 그때 가가지고 네, 사가지고 하지 뭐. 내가 이거 당장 못 입는다고 죽는 것도 아니고 그쵸? 여기도 일단 떠보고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얘는 콘사여가지고 뭐 대략적으로 그램수로 가늠을 할 수는 있기는 한데 정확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저도 이거를 사 밀리미터로 뜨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보고 있는 이, 이걸 이 디자인을 알려주시는 분의 영상도 사 밀리미터로 뜨고 있는데 게이지도 거의 비슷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똑같이 나오지는 않죠. 이 실의 도톰한 그 정도도 다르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길이도 다르고 그러니까 당연히 완전히 똑같이 나오기는 힘든 것 같아요. 실의 특성도 있고 또 사람마다의 이 손땀도 다 다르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나 핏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완성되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해요. 정말 운이 좋게 남았다고 하면 저는 이거를 풀러서 길이를 약간만 더 수정을 할 생각이 있어요. 다른 한쪽 마저 또 열심히 뜨겠습니다. 사실 얘도 갈 길이 멀어요. <laughs> 제가 정말 드라마를 진짜 잘 안 보는데 왜냐면 제가 한 번 뭐 하나 딱 빠지기 시작하면은 진짜 그것만 봐야 되는, 주구장창 봐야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드라마는 웬만하면은 시작을 잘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 너는 나의 봄을 시작해버려가지고 이 넷플릭스에서 제가 거의 결제를 해놓고 솔직히 생각해보면 결제한 만큼 못 보고 있어요. 취소를 하기에는 약간 나중에 또 보고 싶은 게 또 생기고 이러니까 뭘 볼지 고민을 하다가 드라마를 하나 시작했는데 너는 나의 봄을 지금 거의 약간 정주행하듯이 <laughs> 보고 있어요. 이제 십 화긴 한데 제가 원래 서현진님을 너무너무너무 좋아해요. 진짜 거의 서현진, 서현진 배우님 나온 거는 다 봤거든요. 거의 다 봤어요. 근데 아, 이동욱 배우님은 진짜 와, 목소리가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그 스토리가 약간 계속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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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laughs> 계속 계속 보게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로맨틱하면서 또 진지할 때는 엄청 진지한 스토리가 있고 아, 요즘 아무튼 이 K 드라마 잘해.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뭐였지? 제가 얼마 전에 정주행을 끝낸 게 하나 있는데 혹시 넷플릭스에서 명불허전 안 보신 분 혹시 있으실까요? 아직 명불허전 안 보셨으면은 진짜 한번 꼭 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빅잼. 너무 재밌습니다. 명불허전, 빈센조, 김비서가 너무해? 처음에 넷플릭스 시작한 게 김비서가 너무해였다. 음. 어, 생각보다 많이 봤네. <laughs> 너는 나의 봄. 오늘도 너는 나의 봄 보면서 뜨개질을 해볼까 해요. 신나게 떠내려가면. 아, 제발. 제발 실이 모자르지 않기를.
I've been pushed for one last time. No more falls.
반대쪽 소매 소매에 있는 부분 뜨고 있어요. 다음날 저녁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 뜰 수 있었고 어, 꽤나 스피드 내가지고 뜨고 있어요. 그 다음날이지만 저의 모습은 바뀌지 않았죠. 손목 지금 이런, 이 부분에서 한 열 코 정도 줄여가지고 고무단 떠주고 있는데 고무단을 한 이십 단 정도 뜰 예정이에요. 몸통 길이가 조금 생각한 것보다 짧게 나와가지고 어, 아마 거기 뜯어서 수정을 한 다음에 이제 단추 달아주는 부분 시작할 것 같아요. 제가 막 실 모자르면 어쩌지 하면서 엄청 <laughs> 걱정했잖아요. 근데 뻘쭘하게도 <laughs> 아직도 이만큼 남았습니다. 아, 저는 이렇게 콘사가 가늠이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만큼이 남아가지고 아, 뭐 이 정도면 몸통단까지 다 수-, 뭐 수정 다 하고도 남겠다. 어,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별게 많이 없었어가지고 네, 막 엄청 다양한 거는 못 보여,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laughs> 그 완성한 것만이라도 여러분들한테 빨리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뭔가 감정적으로 엄청 동요를 치었던 그런 한 주였어가지고 뭔가 새로운 걸 하기보다는 정신없는 마음을 다잡는 데 많은 시간을 들였던? 그래서 평소에 하-, 어, 좋아했던 것들을 하는 거에 집중을 했던 한 주였어요. 오늘 또 스피드하게 해가지고 반드시 끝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이에요. 실이 안 모자라서. 음. 오늘 저의 힐링, 저녁 힐링. 매화수, 꼬북칩. 오늘 끝낼 목표를 하고 있는데 내 힐링도 <laughs> 포기할 수 없지. 오늘 저의 잔은 시바견 컵입니다. 너무 귀엽죠? 작년 생일인가? 재작년 생일인가? 염소가 선물해준 거예요. 잘 쓰고 있다 임마. 갈색 시바견입니다. 이거 꼬북칩 초콜릿 맛 되게 맛있어요. 레이어로 겹쳐 있어가지고 되게 진하고 맛있고 연하지 않고 진해서 좋아요. 그냥, 어, 삼십 대를 앞둔 스물아홉 살의 그 정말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어요. 뭐랄까? 아홉수가 왜 그렇게 흔들리는 나이라고 하는지 저, 솔직히 몰랐는데 이십구면 이십구지 왜 기분이 더럽다고 할까? <laughs> 예전에 같이 일하던 팀장님이 그랬거든요. 스물아홉 되면은 딱 십일월 달부터 기분이 더럽고 삼십 딱 달면은 괜찮다고. 근데 그때는 그 의미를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느껴보니까 뭔지 알겠는 거예요. 막 당장 삶이 바뀌는 것도 아닌데 아홉이라는 숫자가 주는 압박감이랄까요? 그러니까 열아홉이 스무 살이 될 때랑 이 스물아홉이 서른이 될 때는 와, 저는 스무 살이 될 때 그냥 흐르는 대로, 상황이 흐르는 대로 적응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삼십 대가 돼가니까 뭔가 이제는 너무 모르겠다고 하기에는 이제 알겠고 <laughs> 요구되는 책임감이 더 많이 생긴다는 생각에 아, 그동안 뭐 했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막역하게. 뭔가 아, 스무 살을 딱히 그렇게 채워서 내가 보내진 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 있죠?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laughs> 새벽 몇 시니? 네 시 반입니다. 길이까지 다 수정했어요. 이제 앞에만 하면 끝!
Against the night sky, fight back and never go hide. I'm gonna stay right on the bright side. Stay out of the midnight shine against the night sky. Fight back and never go hide. I'm gonna stay right on the bright side. I'm gonna stay right on the bright side. Against the night sky, fight back and never go hide. I'm gonna stay right on the bright side.